하나.
네. 일단 이거 안아주시고요.
이제 화면, 화면도 보지도 않으세요, 이제. <laughs>
<laughs> 지금, 지금 약간 혼자 삐졌어. 타이거 발톱 혼자 삐진 상태야.
이백팔십 미터 거리에
약간. 그리고 지금 응원단이 응원을 해주는 게 아니고 살살 옆에서 또 이게 긁어주고 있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저분은 잘못했어. 저 사람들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었어. 자, 김진주 프로 먼저 티샷 하겠습니다.
오. 육 번 아이언 치겠습니다.
육 번 아니에요?
네.
아, 이렇게까지 공략적이어야 하는 거야? 세 타 앞서고 있는데?
아니, 저 칠 수가 없어요.
자, 김진주.
<laughs>
아, 일단 끊어가는,
네, 여기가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아, 해저드가 있구나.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쳐도 갈 수가 없어서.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네. 어, 그러면 여기는 그냥 three on 작전이십니까?
그래도 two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어, 또 저 자신감 어디서 나오는지. 자, 김진주.
따박이니까요. 근데 조금 그러네.
자, 티샷 합니다.
백사십오.
오 번.
어머.
오! 이거 약뒷 아닙니까? 약뒷?
<laughs> 막뒤에, 막뒤. <laughs>
<laughs> 오!
막뒤, 막뒤.
뒷땅을.
아.
어, 여기 클럽 이거 코팅 까진 거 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뒷땅 너무 쳤어.
아하. 백육십오.
타이거 발톱 티샷. 아, 이분도 아이언을 잡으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좋아요. 아, 이분 일단은 폼은 진짜 남자답다. 그냥 팍, 어.
임팩트, 임팩트도 좋으셔가지고.
인터벌도 안 길고 굉장히 같이 치고 싶은 느낌. Good shot. 타이거 발톱 페어웨이 지킵니다. 그치. 지금 어쨌건 시합인데 이제 오 번 홀 왔는데 이제 세 타 차이가 <laughs> 시작부터 너무 차이가 났어 지금.
네. 예.
타이거 발톱 뭔가 뭔가 오비 이후에 백스윙이 약, 어? Nice on! 야, 이거 붙인 것 같은 느낌인데. 타이거, 아, 좀 지나갔네요. 십이 미터. 아, 내가 지금 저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데 계속 약을 올리는 느낌인데. <laughs> 자, 김진주.
이제, 이제 저는 이십삼 도 유틸리티 쓰겠습니다.
네. 네, 이십삼 도.
감사합니다.
저기, 클럽, 클럽 고르실 때 너무 아나운서 톤 아니야?
<laughs> 아, 뭐라고 할까요? <laughs>
이십삼 도. 이렇게.
아, 그렇게요?
아, 그럼요.
아, 어떻게 반말을 해요? 백육십오.
자, 일단 타이거 발톱 십이 미터 버디 찬스를 남겨놓고 있고요. 김진주.
백육십오.
자, 일단 뒷바람성이 불고 있고요.
어, 이거는 오히려 좀 너무 얇게 맞았죠?
야, 이거.
이거는, 이거 올라가냐? 올라가냐? 올라, 아우, 땀난다, 땀나. <laughs> 김진주.
김진주의
그지? 이건
네.
프로님
좀 얇았죠?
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앞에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이런 거 아니야? 아, 뒷땅 쳤는데 앞에? 뒷땅, 이, 이, 이건 아니죠?
아, 좀 빨랐, 빨리 쳤어요, 이거.
아, 그렇구나.
빨랐어.
자, 김진주 오십팔 도.
오십팔 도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김진주 프로 약간 숨을 좀 골라가는 느낌이고요. 타이거 발톱은 지금 숨 많이 쉬어야 됩니다, 지금. <laughs> 숨 이렇게 쉬어야 돼요, 타이거 발톱.
이십일.
자, 김진주. 자, 명품 숏 어프로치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미터. 오, 띄웠어요. 띄워서, 아, 명품은 아니었어요.
또? 수, 수,
<laughs> 결과가 약간 짝퉁 느낌이었어요. 자, 어, 이건 왜 지워놓은 거예요?
김진주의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반 컵 정도 봤어요.
아, 이게 가벼워서 나붙였어요.
나쁘친 거예요? 이거 혹시 전 남자친구가 선물해가지고 여기다가 남자친구 이름이 있었는데 이렇게,
네. 아니에요, 이거 밸런스 영어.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laughs>
안 먹긴 해. 자, 타이거 발톱 십이 미터 버디펫. 자, 과감하게 쳤고요. 공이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오, 공 뭐 유럽 유럽
왔다가 갑니다. 타이거 발톱 아쉽습니다. 김진주.
레디.
자, 김진주 프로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파펫 남겨둡니다.
파펫 삼 점 육 파펫 공 하나.
공 하나. Nice 파.
어, 열렸다.
Nice 파. 아!
열렸어요.
김진주의 프로님 퍼팅할
홀컵 바로
아니야?
차례입니다.
보실게요.
<laughs>
자, 일단 두 분 모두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보기 펫.
음, 열렸어.
나이스 보기. 아, 나이스 파. 아, 그렇구나. 저쪽은 파였어. 아하, 이런 실수로. 오.
쉬어가셔야죠.
쉬어가고. <laughs> 저분 심장마비 걸릴까봐?
<laughs> 그래서 화면도 안 보시고.
자, 타이거 발톱 일단 어, 오 번 홀에서 일단 심기일전 했습니다.
김진주의 프로님 수행할
육 번 홀 티샷 준비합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삼백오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맞은편에서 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가, 근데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한번 스윙 한번 봐주세요. 저분이 아까 오비를 한 뒤부터 백스윙 top이 올라가는데 약간 뻑뻑해. 옆에 가서 기름 쳐주고 싶어. <laughs> 한번 봐봐요.
어, 지금 좀 늘어나셨어요, 백스윙.
음, 그죠, 맞죠?
네.
백스윙이 조금 달라졌어요. Good shot.
Good shot.
좋습니다. 자, 지금 티샷이 지금 타이거 발톱도 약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백구십 미터밖에 비거리가 나오지 못했고요. 러프에 들어갑니다. 자, 지금 옆에 계신 친구분들이 타이거 발톱 좀 이렇게 좀 잘 칠 수 있게 뭐 딱이라도 한 대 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여기 길다.
정신 차리라고.
길다, 여기.
어, 김진주 good shot! 좋아요.
나이스예요.
어, 과감한 샷. 김진주 good shot.
나이스예요. 응, 오비티.
오비티 갖다 놓습니다.
<laughs> 모든 골프장의 아이피.
<laughs> 김진주 오비티.
<laughs> 오비티.
그죠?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자, 타이거 발톱 계속 위기 상황입니다. 백팔십 미터 세컨 샷.
와, 길다.
거기다 앞바람.
앞바람.
거기에 십이 미터 오르막. 그럼 거의 한 이백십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감을 것 같아.
좋아요. 샷 다 멀 것 같아요.
나이스.
자, 올라갔나요? 어, nice on.
계속.
타이거 발톱. 결과는 십 점 사 미터. 저분이 십 미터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백육십사.
전략인가? 십 미터만 그냥 연습하고 오셨나? 자, 김진주 프로.
백육십사. 저는 요놈이야.
요놈.
네.
자, 요놈 드리겠습니다.
백육십사의 앞바람.
남자 클럽만 쓰고 계시는 우리 김진주 프로님.
네, 맞습니다. <laughs> 놈, 놈, 요놈.
요놈 클럽이네, 요놈. 그러니까.
<laughs> 요놈.
자, 김진주. 세컨 샷인데 김진주 프로도 지금 약간 바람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불고 있는데도 오른쪽을 겨냥하고 있죠.
백육십사.
저 얘기는 오르막 퍼트를 남겨두겠다. 그리고 난 약간 과감하게 쳐서 약간 드로우가 걸릴 수도 있겠다. 아니면 모르겠다. 난 그냥 저기가 좋다.
<laughs> 후자. 백육십사.
김진주 세컨 샷. 오, 약간, 약간, 약간. 아, 일단은 겨냥한 곳에 갔습니다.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는 본인만 알 수 있어요.
어, 잠깐.
자, nice on.
어, 저 안 좋은 자리 같은데.
예. 그지.
<laughs>
<laughs> 그지. 그래서 내가 의도한 건가?
그래도 생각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아, 생각보다 괜찮습니까?
네.
자, 타이거 발톱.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자, 타이거 발톱 이거 어떻게든 우겨 넣어야 돼요.
세컷.
지금 육 번 홀이기 때문에 전반도 반을 넘긴 상태입니다. 타이거 발톱 넣었으면 좋겠어요. 넣어라. 타이거 발톱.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어요. 버디를 위해 출발한, 버디를 위해 출발한 타이거 발톱. 아, 모자랐어요.
아, 저분은 보니까 중간이 없네. 확 넘든가 <laughs> 짧든가. 자, 타이거 발톱 일 점 사 미터 남겨두고 있고요. 김진주 버디 펫.
그러면은 제가 도전은 육 점 오 미터.
자, 중얼거리는 걸 좋아하시는 김진주 프로.
육 점 오 미터. 맞지? 육 미터.
김진주 출발합니다. 김진주와 일단 떴어요. 화면 바뀌었습니다. 김진주 버디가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축하합니다.
지금 후반에 좀 딸릴 수도 있으니까.
저분, 저분 회사원인데 이 시간에 지금 이거 하고 있다라는 건 지금 저분 휴가 낸 거야.
<laughs>
지금 휴가까지 써서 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밟으면 어떡해. 저분 뭐가 되겠어 저분. 나이스 파. 타이거 발톱. 잠깐 대화를 좀 나눠볼까요? 이분이 지금 잠깐 대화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나눠보세요. 지금 어떤 심정인지.
네? 제가 근데 붙여드릴게요.
김진주의 프로님 좌측 오드렉 사백삼십팔 미터 거리에 파파이브
네일 아트 제가 뽑아가지고 네일 아트 이쁘게.
저기 제가 볼 때는 그 우리 그 타이거 발톱님이 아마 이걸 녹화를 하고 있을 거야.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녹화를 해서 이제 자기가 이기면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던 거거든. 야, 내가 지투어 프로 이겼어. 아마 이제 이러려고 했지. 근데 지금 상황은 그게 아니야. 오늘 휴가 쓰셨습니까?
녹화 껐다고요?
녹화?
<laughs> 녹화 끄셨대.
아, 타이거 발톱 거봐. 지금 저분이 어 일단 세 타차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몰차게.
김진주. 자, 먼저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자, 파파이브 홀이고요. 자, two on이 가능한, two on이 아주 많이 가능한 코스입니다. 김진주 티샷. 오, good shot! 좋아요. 아, 코스 생긴 대로 날아갑니다. 약간 러프로. 아쉽습니다. 김진주 good shot.
있습니다.
자, 일단 타이거 발톱 힘이 들어가더라도 이백 미터 안쪽으로 남길 필요가 있습니다. 타이거 발톱. 타이거 발톱 good shot. 샷 좋아요. 자, 코스, 아, 옆에 떨어졌는데?
하, 어머.
어?
멀리건. 아, 근데 해저드.
발톱님 축하드립니다. 멀리건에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멀리건 이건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반 끝나면 안 쓴 게 누적되는 게 아니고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쓰셔야 됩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에 자, 멀리건 하나 쓰셨습니다. 어, 왜 어디에 저 들어간 거야? 저 왼쪽?
왼, 왼쪽.
아까 턱하고 맞는 소리 났거든요.
맞아.
잔디 맞고, 어, 킥이 안 좋았나 봐.
맞고 내려갔나 봐요. 맞고.
이게, 이게, 이게 떨어져 있어도 방송이라는 걸 인지하시기 때문에 조금씩 긴장들 하시더라고요. 자, 자, 샷.
어, 뭐 소리.
어? 어?
오비? <laughs> 아, 왜 쓰라고 하셨어요? <laughs>
야, 오늘 안 돼! 야, 그러기, 그러기. 야, 오늘 경기 끝났어. 기꺼, 기꺼. 지금 본인도, 본인도 당황스러운 거야.
어, 어이가 없으셔.
이럴 때가 어떤 느낌이냐면 창피한 게 아니야. 본인 스스로 짜증이 나지, 이제 본인한테. 화가 나. 화가 들어갔어, 저분. 자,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아, 이게 맺히면 괜찮은데, 스트로크라.
그, 예, 그러니까
자, 타이거 발톱. 어? 이것도 위험해요? 이것도 위험해요. 지금 웃음소리 났어요.
갤러리 분들이 <laughs>
어? 들어왔다. 아! 자, 칠 번 홀 타이거 발톱님께서 해오오 기록하고 계십니다. 해저드 하나, 오비 하나, 오비 하나. <laughs> 해오오. 어, 멀리건도 쓰셨고요. 아, 지금까지의 방송 역사상 한 홀에서 이렇게까지 무너지신 분은. <laughs> 자, 타이거 발톱. 아, 이거 어떻게 되나요? <laughs> 나는 저 옆에 있는 친구들이 어, 더 얄미워.
미, 얄밉죠?
지금 보니까 친구들이 다 얄미워.
걔 지금도 웃고 있어.
어? 손 빠졌어. 자, 이렇게 해서 아프대 최초로 티잉 그라운드에서 홀 아웃합니다. <laughs> 자, 김진주 프로 지금 얼굴 표정 관리 안 되고요. <laughs> 지금 저도 안 되고요. 저 사람 오죽하겠습니까? 자, 멋있게 어차피 치고 나면 홀아웃이니까 멋있게 그냥 퍼터로 한번 쳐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티잉 그라운드.
어. 아, 해자, 아, 제, 제가 쳐야 되는구나. 아, 제가 먼저.
아, 그러네. 해저드구나. 아, 그러네. 아이고, 너 그렇게까지 따지실 필요는 없었는데. <laughs> 자, 김진주 세컨 샷. 외로운 플레이가 되겠어요, 김진주. 혼자서 그린까지 가셔야 하거든요.
자,
자, 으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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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김진주 아주 부드러운 세컨 샷 올려버립니다. 그냥 올려버립니다. 나이스. 오! Good shot. 라인은 썩 좋을 것 같진 않지만 좋습니다.
그래도.
썩 좋을 것 같진 않죠. 오르막인가? 그래도?
아, 게, 괜찮아요.
오! 좋다!
<laughs> 괜찮아요.
라인도 좋아.
자, 김진주 이글 찬스 만들어놨고요. 자, 지금 타이거 발톱 양파 찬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laughs> 타이거 발톱. 자, 일단 세컨 샷을 올리려 했으나 또 오비야. 그지?
네.
아니야?
오비, 오비인데?
네, 이렇게 해서 <laughs>
한타가 남아갖고. 아유, 난감해. <laughs>
발톱아! 타이거 발톱! 저분 보니까 무좀약을 오늘 안 바르고 오셨네요. <laughs> 발톱에 문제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타이거 발톱 아쉽게 홀아웃합니다. 아, 아쉽습니다. 김진주 할 거야? 이걸? 이걸 할 거예요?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이걸 할 거야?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야, 이글 펫인데 홀컵 바로 봅니다. 그냥 진짜 이렇게 그냥 바로 보는 건데 이렇게 바로
스트레이트. <laughs>
구경하고 싶다. 나 이글 많이 못 봐가지고.
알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응, 이글.
제가 가끔 땡겨쳐요.
그것까지 계산해서?
네.
오, 진짜 똑바로 쳤어. 근데 힘이 약간 애매해.
근데 왜 이렇게 안 가지?
그러니까 약했어. 아, 아쉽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마추어를 농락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지금 일부러 이걸 안 하신 거예요, 지금? 라인도 없었는데?
아니에요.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그 기운이.
김진주 나이스 버디. 지금, 지금 삼 연속 버디?
감사합니다.
사 연속 버디? 지금 버디가 계속 나오니까 이제 모르겠어. 자, 김진주 프로 팔 번 홀 파쓰리입니다.
백육십.
제가 클럽을 한번 <laughs> 제가 드릴게요. 제가, 아, 제가 드릴게요. 아, 아니야, 제가 머리 큰 거.
그 머, 머리 큰 것 중에 주세요. 머리 큰 거.
아, 그래요.
네.
자, 김진주 프로 파쓰리에서 드라이버 자, 플레이 하십니다.
진짜로요?
할 수 있어?
해보면 되죠.
저도 해요, 이거.
해볼까요?
어? On? On 못하면 둘 다 까먹는 걸로.
<laughs> 그런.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드라이버로 할 수, 아, 난 이거는 제가 강요한 거 아닙니다.
알았어요. 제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택은 프로님이 하시는 거예요.
레디.
저는 절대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드라이버 샷. 아, 바닥에 놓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니, 티 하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바닥에 놓고 해야지 좀 멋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 바꿔주세요.
뭘요?
<laughs> 채를요.
난 나 바꾸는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 그럼 여기 놓고 치세요. 알겠어요.
제가 이걸로 해볼게요.
자, 티샷.
백육십. 백육십이면
자, 절대 제가 강요한 거 아니에요. 백육십이면 아, 스윙, 백스윙이 약 칠십육 점 사삼 퍼센트 정도 돌려주고 임팩트를 한 육십구 점 이칠 퍼센트로 나머지 피니쉬를 어? 그렇죠? 빠졌죠? 빠졌죠?
안 빠졌죠?
<laughs> 아, 이 사람.
아,
김진주의
아, 지금 너무 좀 그랬어. 과감하지 않았어.
아,
살기 위한 스윙이었다고.
살기 했으면 좀 더 세게 쳤는데.
아홉 타 차이가 나는데 뭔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홉 타 차이.
아, 이게
지금부터는 예능을 해야지, 이 사람아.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시 한번 좀 이따 해볼게요.
네, 타이거 발톱 티샷. 자,
잠깐 여기서 홀인원 나오면 막, 막, 막 이리 이리 되는 거 아니야?
그린 벙커. 자, 좋아요. 티샷 좋습니다. 타이거 발톱. Nice on.
어?
어?
러프?
어, 아, on이 아니네요.
그린. 이 점 오삼. <laughs>
어, 맞네. Nice on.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자, 일단 붙여놓습니다. 좋아. 좋아. 친구야, 화이팅! 범티 화이팅! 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가도 쓰고 하셨는데. 내가 볼 어, 어차피 게임이 끝났다.
묻혔어. <laughs> 묻혔어.
어, 저 잠시만요. 지금 어떻게 놓으셨죠? 뭐? 제가, 제가 놔드릴게요.
묻혔어요.
아니, 이게 줄을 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에그를 삼십 미터를 치라고요?
응? 자, 김진주.
야, 이거 에그, 에그 삼십?
에그, 에그.
어, 뭐, 야, 손 나가는 거 아니야?
자, 일단 타이거 발톱 이 점 오 미터 버디팟 남겨놓고 있고요. 김진주 괜히 드라이버 골랐다가 지금 벙커샷 치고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안 돼.
야, 비거리 난다. 자, 웨지 역시 고반발을 쓰고 계시는 우리 김진주 프로님.
있습니다.
네. 자, 퍼터 드릴게요.
똑바로.
김진주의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오, 나네.
똑바로.
아, 일부러 약간 크게 치신 거예요, 그럼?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에요.
네. 김진주 파펫. 자, 일단, 오, 잘하면 두 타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타이거 발톱. 김진주 파퍼 떴어, 떴어! 떴어! 아까 약했는데, 아까 약했는데, 들어갑니다!
어! 아이고, 씨.
아이고!
<laughs> 아, 들어갈 뻔했는데.
김진주의 프로님
홀이. 아, 홀컵이 이물질로 인식했어요.
아깝다. 에이.
볼로 인식을 안 하고. 김진주 보기 기록하고요. 타이거 발톱 버디펫. 타이거 발톱
어!
누가 섭외했어? 누가 섭외했냐고. 골드 맞아? 뭐야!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지금 파쓰리에 지금 어, 프로를 드라이버까지 뛰게 했는데 지금 어쨌건 한타 줄였어요. 어쨌건. 자, 어쨌건 한타 줄였고요. 일단 타이거 발톱 오랜만에 티샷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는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보면 어, 전체적으로 한 번 흔들리기 시작을 하면 티샷에서 그게 좀 확실히 차이가 나고, 프로님들 같은 경우는 실수를 하시더라도 사실은 반복된 실수가 나오지 않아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반복된 연습의 차이겠죠? 그죠? 아무래도.
뭐.
아니야?
<laughs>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그, 그렇겠죠?
재능? 재능?
멘탈?
<laughs> 멘탈? 타고남?
타고남?
음, 타고나긴 저렇게 타고난 거야?
<laughs> 오늘은 좀 덜 타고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타이거 발톱 티샷. 어, good shot!
Good shot!
자, 일단 멘탈 잡기 시작합니다. 타이거 발톱. 자, 김진주.
네. 제가?
자, 지금부터 김진주 프로는 모든 티샷을 드라이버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아, 왜, 아, 이게, 이게, 뭐, 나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니, 파쓰리 말고.
<laughs> 아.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프로가 이 정도 앞섰는데, 약간 굳히기 하듯이 쳐버리면 나중에 욕먹어.
아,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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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청자들이.
그래요?
그럼, 욕먹어. 공격적으로 쳐야지. 더.
알았어요.
자, 김진주.
알았어요.
티샷.
티샷.
자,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좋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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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주! 어!
<laughs> 나가지도 않아. <laughs>
아, 뭐야. 그것도 무슨 얘기야. 나가지도 않아, 오늘.
김진주님 수행할
아, 바람이 살렸네요.
와, 고맙다
바람이
차례입니다.
바람아.
살렸어.
고맙다 바람아.
음. 자, 타이거 발톱 세컨 샷.
와, 근데 길다 여기.
음. 타이거 발톱, 타이거 발톱, on 하나요? 자, nice on인가요? 타이거 발톱 십이 점 팔 미터 남겨둡니다. 일단 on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아, 올라갔네요.
오, 버디 찬스 나이스.
Nice on.
와, 전 우드야.
자, 김진주.
여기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가.
힘껏 쳐보세요.
레디.
아, 왜 갑자기 김진주 프로의 오비가 보고 싶을까요? 아, 근데 이분이 계속 웃으면서 이게 경기가 지금 이분 표정 변화를 읽을 타이밍이 없어. 김진주 약간 뒷땅이죠? 약간 뒷땅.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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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그래, 왜 그래? 너, 너무 내려놨구나. 지금 너무 편해졌구나, 지금. 오십팔 도?
네, 오십팔 도요.
네, 오십팔 도.
아, 좋아요, 좋아요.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타이거 발톱님 지금 김진주 프로가 아예 긴장조차 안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큰일입니다, 이거. 자, 보통 대부분의 프로님들이 여기 오시면 지투어보다 훨씬 어렵다고 그러고 하시는데 지금 오늘 김진주 프로님 느낌은 어, 뭐 치지 뭐, 뭐 이런 느낌이에요. 김진주.
삼십. 삼십.
자, 지금 이렇게 설렁설렁 치다가 후반에 훅 갈 수 있어요. 김진주, 김진주, 김진주. 나이스 어프로치.
어, 계속 가.
아유, 이거 나이스라고 하기엔 좀 너무 많이 갔다.
그죠?
음.
<laughs> 런이 있네.
<laughs> 좀 갔다. 김진주.
김진주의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on 시켜놓고요. 자, 타이거 발톱 십이 점 팔 미터 버디펫 요런 거 하나 들어가서 속이 확 살아야 되는데 일단 오르막이에요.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타이거 발톱, 타이거 발톱, 타이거 발톱, 버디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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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펫! 야! 야! 우와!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 리액션이 과장된 리액션이 아니에요. 나 진짜 너무 애처로워서 그래. <laughs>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제가 저를, 저를 믿어보세요.
김진주. 네.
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 컵 반.
한 컵 반.
파펫. 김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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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주! 자, 제 기억엔 세 번째 보기를 기록할 것 같은데요.
김진주의 프로님 퍼팅할
마무리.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차례입니다.
자, 전반 마지막 홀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보기.
타이거 발톱, 타이거 발톱, 이거 넣어야죠, 넣어야죠. 나이스 파! 아, 타이거 발톱님, 일단은, 일단은 아까 두 홀에서 우리가 한 타라도 줄이자고 했는데 두 타 줄였어. 내 덕이야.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내 덕이라고. 당신이 잘 쳐서 그런 게 아니야 지금. 자, 일단 저희 전반 잠깐 쉬었다 갈 건데요. 쉬는 동안에 어, 지금 빈방 있을 거예요. 지금 약간 이른 시간이니까 예, 거기 가서 충분히 울고, 어? 방음, 방음되어 있는 방에 가서 충분히 울고 그리고 오세요. 네, 눈물과 분노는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아시겠죠? 후반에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질 때 지더라도 뭔가 보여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김진주 프로 지금 현재 전반 끝난 상태 이 분 기록하고 있고요. 타이거 발톱은 지금 현재 일곱 개 발톱이 빠졌습니다. 발톱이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
일곱 개가 그냥 후두둑 나가버렸어 지금. 네, 발톱이 세 개밖에 남지 않은 저 세 개의 발톱을 지킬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스럽습니다.
아.
자, 일단 전반전 평 한번 해주시죠.
네. 아, 본의 아니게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돼가지고, 아, 좀 솔직히 좀 그래요.
음. 어, 어, 솔직히 뭐가? 솔직하게 얘기해. 얘기해.
그래서 제가 좀 별로 이게 <laughs> 그러면 안 돼.
음.
아, 집중이 안 되는데.
뭐, 왜, 왜, 왜? 아, 집중이 안 되지, 그지?
<laughs>
아, 갑자기 집중이 안 되고. 어, 그렇죠.
예.
자, 요렇게 집중이 안 될 때 실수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죠? 그리고 일단 우리 타이거 발톱은 제가 지금 빈방을 보냈거든요.
네.
눈물 흘릴 거 흘리고 욕할 거 욕하고 나오면 저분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말씀드렸죠. 저분은 허우대가 멀쩡해요. <laughs> 허우대가 멀쩡하신 분이기 때문에 멘탈만 잡으시면 저분의 스코어가 좀 어느 정도 좋아지지 않을까. 오늘 경기 제가 예상하건대 집니다. <laughs> 이길 수 없어. 단 지금부터 어떤 플레이가 갈 거냐. 저분 머릿속에서 칠을 지워야 돼요. 지우고 지금부터 저분 얼마나 줄일 것이냐. 반대로 김진주 프로는 지금부터 후반전에 뭘 보여줄 거냐. <laughs> 보여, 이러, 이렇게 끝나면 본인도 이상해.
저 어떡해요?
그러니까 <laughs> 어떡할까 이거. 되게 이상하게 끝나는 거거든. 이렇게 되면 뭔가 보여주셔야 돼요. 지면 아프대.
아프대.
저 사람, 저 사람 암 걸렸어.
아플 거야.
암, 암 걸렸어.
아플 것 같아.